네, 여러분 큰 박수 서강석. 네, 축하드립니다.
예, 우리 송파의 장애인 여러분, 활동 보조인 여러분, 그리고 비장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강석 송파구청장입니다. 장애인에 대한 이해와 복지 증진을 위해 제정된 장애인의 날 사십오 주년을 맞아서 이공이오 송파구 장애인 축제를 개최하게 된 것을 축하드리고 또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먼저 이번 장애인 축제를 위해 애써주신 서울시각장애인복지관 서혜미 관장님을 비롯해서 한층 풍성한 축제를 위해서 선뜻 후원해주신 롯데물산, 동성엔지니어링, 내일사회적협동조합, 농협중앙회 서울본부, 서문교회, 그리고 개인 후원자이신 원성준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장애는 단지 불편할 뿐입니다. 장애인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모두가 천부인권과 무한한 가능성, 잠재력을 가지고 계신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인식과 가치를 바탕으로 우리 송파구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평등한 권리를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포용의 사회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대동사회를 위해서 더욱더 힘써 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인공인 오늘 축제에서 마음껏 즐기시고 뭐 행복한 추억을 많이 쌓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가정에 언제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하! 함께 웃어요.